안녕하세요. 지산.
지안이에요.
오늘은 민지한테 팽이 접는 법 알려줄 거예요. 먼저 민지한 반을 접어. 그 다음 펴서 이렇게 접어.
펴서 이렇게.
네 군데를 다 접어.
오, 잠깐만 기다려.
응, 알았어.
다 됐어.
그 다음 한 번 더 마지막 접어.
마지막이야?
응.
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.
쉬운 거.
어? 모르고 내가 오빠야. 일곱 살이랑 아홉 살. 아홉 살이 오빠, 나는 일곱 살.
응.
됐어.
그 다음 이걸 이렇게 접어.
이렇게?
응.
어, 알겠다, 뭔지. 나 이거, 나 접어봤어.
진짜?
어.
그래도 내가 알려줄게.
알겠어.
다 한 번 더 외워야 해. 그 다음 이거 이렇게.
이렇게 하고. 어떡해?
어, 맞아.
여기는
이제 이렇게 하면 레이어 완성되는 거야.
나 못했어.
그 다음 세게 눌러.
됐어.
됐지? 이제 레이어를 접어볼 거야. 어, 잠깐만 치우고 레이어를 반 접어.
나 핑, 나 핑크색 할까? 보라색 할까?
그래서 캐.
응. 반 접어. 오빠, 우리 팔꿈치 안 나올 것 같은데.
네.
나 딱 맞게 접어.
그러면 더 예쁘게 접을 거면 한 번 더 이렇게 접어.
어? 그 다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그걸 세 번 접어.
왜 세 번 접어? 하나는?
한 번 떠보면은
아, 하나 더 접어?
여기서 두 번 더 반복해.
근데 오빠 사람들한테 반, 나 이거 접어주라. 나 이거 삐뚤게 접을 것 같아.
그래도 괜찮아. 이렇게 접었잖아.
나 안 접었어. 기다려줘. 됐어.
그 다음 이거 더 멋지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.
이거 마지막에 테이프 붙일 거야?
응?
마지막에 테이프 붙일 거야?
테이프 안 붙여.
그래?
그리고 그 다음 이거도 이렇게 접어.
나 그렇게 접기 싫은데.
그래 그러면 접지 말고 안 접어도 돼. 그렇게 재미가 없어.
빨리.
이거 이어서 할게. 이렇게 뒤집어.
어? 어, 나 이거.
뒤집어서 마지막 한 번만 이렇게 접어. 다 접었지?
아니.
그러면은,
됐어.
그러면 한 번만 펴봐. 한 번. 펴고 마지막 한 번 더 펴. 예, 잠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펴. 그 다음 요거 이렇게 선 있잖아. 여기 이렇게 접어.
어디다 붙여?
이렇게 몰라?
뭐 만드는 거지?
아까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.
오빠, 우리 바꾸자.
아, 안 돼. 그리고 이렇게 해.
한 칸 더. 다?
응.
쉽네.
그 다음 뒤집어놔.
에, 에, 에.
이것도, 아이고, 이것도.
그럼 뒤집어.
되지.
이렇게 아까처럼 다시 접어.
나 그거 안 돼. 오빠 왜 소리 있어? 나 뭐,
아까 접어놨어. 아까 접었잖아. 안 봤어?
없어, 난.
그래? 이상하네. 이렇게.
아, 오빠, 오빠 아까 전에, 어, X자로 해서 그런가 봐.
이렇게 접어. 아, 그래? 그 다음, 이렇게 하면 하트로 접을 수 있는데.
잠깐만.
그 다음, 이거,
뒤집어.
어, 됐어. 맞아, 맞아. 그거야.
나 드라이브 껴주라. 나 못,
드라이버는 내가 껴줄게. 이쪽 안에다가 이걸 이렇게 넣어. 그 다음, 아까처럼 다시 이렇게 접어
나 해줘.
넣어줘. 그 다음 이걸 여기 안에다가 넣어줘.
됐어.
됐어?
응.
그럼 이거를 이쪽 안에다가 넣어. 알았지? 이렇게 안.
아, 나 어떻게 했는지 모르는데.
봐봐. 이렇게 있잖아. 이거를 이쪽 안으로 넣으라고.
어, 됐어.
이쪽 안. 어, 맞아. 그렇게. 엄마, 여기 구멍이 났는데.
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. 안 돼.
어, 야, 이리야. 구멍 났어. 왜 이래?
오빠, 나 이거 해줘.
알았어, 해줄게.
오빠 왜 거꾸로 꽂아?
거꾸로 안 꽂았는데? 무슨 소리야, 거꾸로 안 꽂혀.
아, 나 이렇게 꽂는 건데?
그럼 너 그냥 이렇게 해, 이렇게. 이렇게 돌려야지.
아니, 오빠, 오빠가, 아니,
이렇게. 그 다음, 넌, 아, 괜찮아.
아니, 요건, 요건 왜 안 집어넣어?
그게 더 멋져, 어차피.
아니,
그럼 네가 적어. 기다릴게, 나.
됐어. 응?
아니, 그래도 괜찮아. 멋없어도 돼. 배경아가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됐어. 이제 이거 접어야 되잖아.
넣고, 응, 그치? 이제 드라이버 접는 법은 바늘을 접어.
나는 십,
어, 빨리 걸리게, 느리, 느리게 걸리게.
빨리,
바늘 한 번 더 접어.
이거 느리, 빨리, 메롱 왜 해?
그 다음 이걸 이렇게 접어.
어, 어떻게 접은 거지?
세모 그냥, 어.
이렇게 접은 거야?
나 그리고 메롱 안 했어.
했잖아. 이렇게.
아니야.
아니, 나 봤어.
아니야.
나, 이런 거 다 봤어. <laughs>
펴서 이거 이렇게 접어.
그래서, 한 번 더 이렇게 접어. 맞아? 아니네. 어, 다이아몬드.
아, 그렇네.
이거 반짝반짝. 세모야.
아, 이거 무슨, 뭐 같아, 이거?
이거, 이거, 꽃.
어.
여기, 여기, 어, 해바라기.
해바라기? 이거는 줄기. 꽃.
어, 난 꽃 아닌 것 같아.
꽃.
됐어. 한 번 더?
이렇게.
다 접어.
응, 다. 빨리.
어, 일어서 왜? 왜 일어서는 거지? 의자 위에서. 오빠 떨어지면 난리 난다. 그래서 유튜브.
우와, 떨어졌다!
<laughs>
<laughs>
됐어.
앉아서 하는 게 더 낫다. 그 다음, 세모를 접어서 꾹 눌러. 그리고 얘 아래를 갖다 위로 조금 올라와라. 그 다음, 이렇게 접어. 이렇게 접어.
이렇게
어, 그렇게 접어도 돼. 반대로 이렇게 접어도 되고.
됐어.
그럼 더 멋져. 그 다음, 이걸 이렇게. 맞지? 그럼 난 이렇게 해야지.
나 이거 껴줘.
알았어, 껴줄게. 어, 빠졌다.
됐지? 그 다음 이쪽 안에다가 끼우면 완성.